이세이저 초고속 고용량 보조 배터리. 이 제품은 육십오 와트의 초고속 충전과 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십삼 인치 맥북 프로를 한 시간 반이면 완충할 수 있고 여러 충전 프로토콜이 적용되어 아이폰과 갤럭시폰을 거의 최대 속도로 충전할 수 있어요. 하나의 C타입 포트로 기기 충전과 보조 배터리 충전을 번갈아가며 모두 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를 육십 와트로 고속 충전할 수 있어요. 더불어 최대 세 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서 좋네요. 엘이디가 아닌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능에 비해 작은 크기로 휴대성도 좋습니다. 아투만 이 원 전기 스크류 드라이버 세트. 이 제품은 에스 투 합금으로 만든 견고한 정밀 스크류 드라이버입니다. 최대 이십오 개의 다양한 드라이버 비트를 담고 있으며 이백십 알피엠의 회전 속도와 영 점 이 뉴턴미터 토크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볼펜 같은 바디와 다양한 드라이버 팁으로 노트북, 휴대폰, 안경, 카메라나 그의 웬만한 가정용 기기, 프로용 기기의 수리 보수에 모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성이 있는 박스로 드라이버와 비트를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프리톰 트론패드 칠 인치 태블릿. 가끔은 성능보다는 휴대성과 가성비가 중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 제품은 칠 인치의 천이십사 육백 해상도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가진 안드로이드 태블릿입니다. 이 기가의 램과 삼십이 기가의 스토리지, 일 점 오 기가의 quad-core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어요. 폴더블 케이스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더 좋네요. 휴대성이 좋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동영상 감상용, 이북이나 에스엔에스용으로 쓰거나 디지털 액자로도 쓰면 좋을 것 같네요. 베이서스 보위 엠 투 에스 에이엔씨 무선 이어폰. 이 이어폰은 애플 에어팟이나 보스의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즐길 수 있었던 에이엔씨, 즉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으로 사십팔 데시벨의 외부 소음을 제거해주는 제품입니다. 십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균형 잡힌 사운드를 들려주고 최신의 블루투스 오 점 삼이 사용되어 안정적인 블루투스 오디오의 전송을 보증합니다. 네 개의 이엔씨 마이크로 깨끗한 통화도 할 수 있어요. 전용 앱으로 noise cancelling의 수준 및 주변음 설정, 이큐 조절 등 다양한 세부 기능을 조절할 수 있네요. 영 점 영삼팔 세컨의 저지연 latency를 제공해서 게임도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요. 완충하면 일곱 시간 동안 재생할 수 있고 케이스와 함께하면 최대 삼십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무카이 십오 점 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의 천구백이십, 천팔십 픽셀의 full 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는 가성비 휴대용 서브 모니터입니다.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사십오 퍼센트의 엔티에스씨의 색 재현율로 자연스럽고 선명한 화면을 내주어 영상이나 게임에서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삼 밀리세컨의 반응 속도로 게임 플레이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이 채널 내장 스피커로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로 연결하면 휴대폰의 게임도 바로 즐길 수 있네요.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스위치, 엑스박스용 또는 노트북의 서브 모니터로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샤오미 미지아 에스 삼백 전기 면도기. 이 제품은 세 개의 면도날과 삼백육십 도 floating 시스템이 깔끔한 면도를 도와주는 샤오미 미지아 전기 면도기입니다. 삼백육십 도 floating 시스템이 피부의 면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여주어 항상 편안한 면도를 도와줍니다. 이중 면도날이 더욱더 깔끔한 면도를 해주며 고회전 모터와 저소음 헤드를 가진 면도기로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로 물에 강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타입 C로 완충하면 약 두 달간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고 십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놈 미러 에이치유디 공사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할 때 운전대 사이의 계기판을 매번 확인하기 불편하고 위험할 때도 간혹 있죠. 이 제품은 간단히 차량의 오비디투에 연결해서 차량의 실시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가성비 에이치유디입니다. 세련된 블루와 화이트 두 색상을 옵션으로 정할 수 있는 선명한 투명 디스플레이로 스피드를 기본으로 알피엠, 냉각수 온도, 배터리 볼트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더불어 차량에 문제가 있을 때 실시간 경보도 해주어 더 좋은 제품입니다. 낮이든 밤이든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경보도 해주니 이제 더욱 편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겠네요. 베이서스 포케이 육십 헤르츠 유에스비 허브. 이 제품은 포케이 육십 헤르츠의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는 베이서스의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부터 백 와트의 피디 충전, 에스디, 티에프 카드, 천 메가비피에스의 알제이 사십오 랜포트까지 여러 고성능 포트를 탑재하고 있어요. 휴대폰과 연결해서 큰 스크린에서 동영상을 감상할 수도 있고 파일을 쉽게 열거나 이동할 수도 있네요. 특히 이 제품은 전원 버튼이 있어서 허브 자체에서 연결을 끊을 수 있어 에이치디엠아이에 연결된 스크린을 바로 닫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풀 스펙의 에잇 인 원 모델과 랜포트와 에스디카드 옵션이 없는 파이브 인 원 모델이 있습니다. 포도포 십 점 일 인치 거치형 디스플레이. 이 모니터는 거치대를 고정해서 자동차 등의 흔들리는 공간이나 서버용, 녹화 모니터용, 미니 피씨 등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여행시나 집에서의 게임용이나 동영상 시청용으로도 좋을 제품입니다. 해상도가 높은 보조 모니터가 오히려 글자가 작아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은 십 점 일 인치에 천이십사 육백의 해상도로 보조 모니터로 써도 괜찮을 제품이네요. 작지만 내장 스피커로 스피커 연결 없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뿐만 아니라 브이지에이와 단자로 아날로그 케이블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샤오미 스마트미 청정 가습기 투. 겨울이 돼서 습도가 낮아지면 감기도 잘 걸리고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는 거 다 아시죠? 이 제품은 자연기화식 가습기로 선풍기 앞에 젖은 빨래를 널어놓은 것과 유사한 방식을 사용하는 가습기예요. 전력 소비가 낮고 세균보다 더 작은 수분 입자를 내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세균이 방출될 걱정 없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물 한 개 없이 자연스러운 가습을 할 수 있고 사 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로 물을 한번 채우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 디스플레이로 현재 상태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고 구글 홈이나 알렉사를 이용해서 음성 제어로 켜고 끄거나 설정 조절도 가능합니다. 미홈 앱을 사용해서 집 밖에서도 원격 컨트롤해서 언제나 집안 공기를 촉촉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 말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분명히 이번 주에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